제가 아까 말한 대로 마크를 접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이제 이게 마지막 마크 영상일 것 같은데 마지막 영상인데 재밌게 봐주세요. 사실 마크의 재미도 이제 떨어졌고 이제 더 이상 마크의 이제 흥미가 다 떨어졌어요. 마크를 그렇게 접는 이유입니다. 이제 또 이제 제가 또 배그에 너무 빠지다 보니까 마크 실력이 너무 줄어서 마크가 더 이상 재미가 없기 때문에 마크를 이렇게 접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겼네요. 자, 이번 마크 영상은 되게 짧게 올리겠습니다. 저 어디가? 혼자서. 신속 고마워. 마지막 한 명 잡고 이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님들 이렇게 마지막 이제 스카이워즈 두 판 플레이 보셨나요? 이제 뭐 이제 제가 뭐 마크 접을 때도 됐죠. 그러면 뭐 이제 마지막 요약은 outro에서 봐요. 안녕.